단식 중단 박근혜 권유 울먹이며 따른 장동혁 이유 있었네. 울먹이면은 좀 그 과한 표현이네요. 좀 눈물을 좀 이 훔치면서 따랐다는 이야기입니다. 아, 오늘 어, 깜짝 놀랐었을 겁니다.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단식 중인 이 장동혁 대표를 전격적으로 그 농성 현장 국회 로텐더홀을 찾았죠. 어, 측근 그 유영하 그 변호 의원, 그리고 또 이 김천, 그러니까 티케이, 유영하는 대구고 김천 출신인 송언석 그 원내대표의 안내를 받아서 이 장동혁 대표 농성장을 전격적으로 찾았습니다. 그 머문 시간은 한 사 분 정도 되는데 거기서 상당히 의미 있는 말들을 저는 했다고 봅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 평소 스타일과도 좀 다른 부분인데 가급적 이 정치 현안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는 일이 없었는데, 워낙 이 지금 우파가 위기에 몰렸고 이재명의, 이재명 정권의 이 폭주, 독주, 어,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을 많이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뭐 다른 건 다 몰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애국심이나 이런 데 대해서는 의심을 할 수가 없죠. 정말 나라가 잘못 가고 있다. 뭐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그전에 이승만 대통령, 박정희 대통령 이렇게 이어오면서 이 만들어 놓은 우리나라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생각을 충분히 저는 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 이, 이런 이 그 묵직한 메시지를 던짐으로 해서 보수의 단합을, 화합을, 보수 총결집을 상징적으로 이, 보여주는 그런 장면을 연출이, 연출이 가능했다는 생각입니다. 오늘 그 이재명 정권을 비판을 했는데 그 사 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장동혁 대표에게 정부 여당이 이렇게 대표님의 단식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은 정치 도의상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. 이재명 정권은 무도한 정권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실제로 그랬죠. 이 이재명이 어제 회견하면서 어, 이 두 가지 특검, 지금 단식을 하면서 요구하고 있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정청래 같은 경우는 이 특검 아, 이 단식 투쟁을 뭐, 왜 밥을 굶느냐, 투정하느냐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야유하는 이게 정치권에서 없는 일입니다. 정치부 기자 생활 제가 하면서도 이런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. 상대당 대표가 단식을 하는데 이렇게 조롱하고, 심지어 그 홍익표 정무수석 그 국회 찾아왔다가 이 정청래하고 이 만나러 왔다가 일부러 단식 장소를 피해가지고 옆문으로 들어갔는지 뒷문으로 들어갔는지 그런 행동을 보였죠. 자, 거기에 대해서 따끔하게 지적을 하는 겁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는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찾아오는 거 뭐 그것도 그렇지만은 특검을 요구를 하면은 그 특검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정청래고 뭐가 아예 그냥 무시작전, 그 전략적으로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죠. 거기에 대해서 따끔한 이야기를 했고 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이 비록 장 대표께서 요구하신 통일교 특검 그리고 공천 비리 특검을 정부 여당이 받아주지 않아서 아무것도 얻지 못한 단식이 아니냐고 비난할 수도 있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. 국민들께서는 장 대표의 진정성을 인정을 할 것이다. 이 정도 했으면 지금 실제로 여론조사를 보면은 두 가지 특검을 해야 된다는 여론이 압도적이죠. 자, 그런 것이 이제 하나의 성과라는 이야기입니다. 성과가 없었던 것이 아니다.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단식을 그만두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. 물과 소금만 드시면서 이렇게 단식을 하신다는 말을 들어서 많은 걱정을 했다. 계속 단식을 하게 되면 몸이 상하게 돼서 회복이 어렵다고 생각한다고 하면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훗날을 위해서 오늘 단식을 이제 멈추시고 건강을 회복하셨으면 한다. 여기서 답을 해 주십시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지금 단식을 지금 멈춘다고 이야기를 해달라. 야, 어제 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의원총회까지 해서 어, 단식을 멈춰야 된다고 강력히 권유를 했고, 뭐 정치권 원로들도 찾아가고, 그리고 또 그 장 대표하고 이 각을 세우던 각을 세우던 소장파들, 음, 대안과 미래 그쪽에서도 장 대표 지지를 선언하면서 단식을 멈춰달라고 했는데 다 이 거부를 했죠. 그리고 여기서 묻히겠다고 했는데 어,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말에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단식을 접었습니다. 단식을 접고 이 다른 방향으로 이제 앞으로 투쟁을 해 나가겠다고 했는데, 자, 박근혜 전 대통령과 어, 장동혁 대표는 그전에 어떤 인연이 있을까요? 지금 어떤 인연이 있다는 것은 어디서 찾아볼 수가 없죠. 그런데 어, 제가 어, 몇 달 전에 국민의힘 당대표 경선을 할 때 그때 장동혁 후보하고 김문수 후보를 다 인터뷰를 했었죠. 송국건의 혼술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 한 말이 기억이 납니다. 뭐냐 하면은 제가 그렇게 물어봤죠. 왜 한동훈하고 멀어졌느냐? 한때는 한동훈이 비대위원장 할 때 사무총장도 하고 가까웠는데 왜 멀어졌느냐고 했을 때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내용은 핵심은 그겁니다. 본인이 판사 시절에 국회에 파견을 가 있었는데 그때 어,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있었다. 그때는 정치인이 아니었죠. 탄핵이 있었는데 아, 이것은 맞지 않다. 우파 내부에서 이렇게 동조를 해서 탄핵을 하는, 하는 것은 맞지 않다. 그 탄핵 이후에 일어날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한 거다. 그래서 그때 이어서 이번에도 내부에서 한동훈이 탄핵에 찬성을 하는 것을 보고 같이 갈 수 없다는 생각을 했다는 말을 그때 했습니다. 어, 그때 당시 이 유튜브 제 방송에 출연해서 한 제목이 내가 한동훈과 결별한 진짜 이유는 장동혁의 진심 토론대. 그때 그 조회수가 이십팔, 이십칠만에 상당히 많은 분이 보셨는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대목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송국건의 혼술티비에 출연을 했던 내용입니다. 어, 제가 이거 좀 민감한 부분 같기는 하지만 하나 좀 여쭤볼게요. 그때 한동훈, 한동훈 전 대표 그 비대위에서 사무총장도 하고 하셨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근데 지금 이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으로 알고 계신데 그 어떤 계기가 있습니까?
어, 저는 그 법관을 하면서 국회에 이 년간 파견돼 있었습니다. 아, 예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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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때 이제 법제사법위원회에 자문관으로 파견돼 있었는데 저는 그 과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을 현장에서 봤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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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예, 예, 예. 아.
아마 그때 보수정당이 지금 우리가 이제 지금은 백칠 석이 됐지만 백팔 석보다 훨씬 더 많은 의석을 가지고 있었지만 우리가 결국은 탄핵의 문을 열어주는 모습을 봤습니다.
예, 예, 예. 음, 예. 예. 음,
그리고 결국은 그 이후에 그 역사적 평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?
음, 예, 예. 예.
그러면서 저는 그리고 <clears throat> 저희들이 정권을 뺏겼다가 정말 힘들게 다시 가져온 겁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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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우리가 다시 탄핵의 문을 열어준다면 우리는 우리 당원들께서 지지자들께서 그 탄핵을 막을 수 있는 힘을 줬습니다.
음, 음,
백 석 이상의 의석을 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예, 예, 예.
그런데도 우리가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서 결국은 우리가 탄핵을 막지 못하는 그런 상황은 절대 오면 안 된다.
음, 예. 음, 예, 예.
저는 그때 이미 국회 파견 판사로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을 보면서 저는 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
아, 예, 예, 예,
그래서 이번 결국은 계엄 이후의 탄핵 국면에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음,
뭐 한동훈 전 대표와 대통령이 어쨌든 어느 정도 뭐 의견이 다른 경우도 있었고 뭐 좀 불편한 관계도 있었지만 그래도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 그리고 저까지 사실은 그 전까지는 그래도 같은 선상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예, 음. 예, 예, 예.
그런데 저는 이 같이 있었던 선상에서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당의 대통령, 보수 정권의 대통령을 두 번 연속 우리 손으로 탄핵하면 안 된다.
맞습니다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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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대통령을 지켜야 된다는 이 편에 계속 있었을 뿐이고 다만 그 과정에서 한동훈 전 대표는 우리가 당론으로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건너갔을 뿐입니다.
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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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네. 네. 예. 음, 음.
저는 여전히 여기에 남아 있었을 뿐이고 그래서 사실 계엄과 탄핵이라는 큰 정치적 사건을 거치면서 이것은 아 그동안 내가 누구와 같이 해왔기 때문에 그냥 그러면 나도 같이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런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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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. 예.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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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예.
이것은 윤석열 정권, 보수 정권 그리고 보수 정당의 명운이 걸린 선택입니다.
아, 예. 음. 음. 예.
이 선택에 있어서만큼은 제 소신과 제 신념대로 선택하는 게 맞다.
음. 예. 예.
나는 여전히 우리 손으로 탄핵의 문을 열어줘서는 안 된다.
예. 음, 음. 네. 예.
그래도 우리 보수정당의 대통령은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이것을 다른 방식으로, 다른 정치적인 방식으로 해결해야 된다.
음. 음. 예. 그렇죠. 음.
라는 신념을 가지고 여기에 계속 서 있었을 뿐이고 한동훈 전 대표는 그와 반대적인 다른 의견을 가지고 반대로 갔을 뿐이다라고 생각합니다.
음. 예. 음. 예. 네. 음. 예. 에, 저는 그때 어, 저 대담을 하면서 어, 장동혁 그 대표가 음, 정치를 하는데도 어, 상당한 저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미쳤겠다. 그 판사 시절에 국회에 파견이 돼 있을 때 이 우파에서 음, 그 일종의 변절이 일어나서 현직 대통령이 탄핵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어, 뭐 정치에 또 더 많은 이 관심을 갖고 아마 정치 입문 동기도 좀 되지 않았나 어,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, 어쨌든 오늘 어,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농성 현장에 찾아가서 이 따뜻한 격려를 하고 또 음, 더 크게 싸워야 된다, 건강을 추스리라, 그렇게 이 권유를 그 받아들이는 어, 그 모습을 어, 보니 어, 그때 당시 대담 내용이 생각나서 다시 한번 들려드렸습니다. 지금 국민의힘은 이제 이걸로 끝내는 거 아니고 단식 농성은 종료가 됐지만 릴레이 시위를 하면서 어, 대여투쟁을 계속 이어나가겠다, 이 방침을 세웠습니다. 오늘 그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. 저 단식이 종료되고 나서 거기서 어, 주말에 각자의 지역으로 가서 어, 국회의원들, 당협위원장들이 장동혁 대표의 단식을 이, 이어서 우리가 계속 투쟁하겠다는 음, 그런 또 의지를 다 밝히기로 했다는 지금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뭐 새로운 이제 방식으로 이재명 정권의 이 독주, 폭주를 막아내는 음, 그런 이 상황 변화에 따라서 새로운 전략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